오른쪽 그림에서 사각형 COBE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어. 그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은 E라는 점의 좌표를 구하는 문제가 가장 중요할 텐데, 우리가 직선의 식을 구하는 공식은, 직선식을 구하는 공식은 항상 두 가지. 첫 번째는 두 점 또는 기울기가 주었을 때 y-y1은 x2-x1 분의 y2-y1 x-x1이라고 하는 첫 번째 식. 그리고 두 번째는 a, 0과 0, b 이렇게 돼 있으면 바로 뭐야? x절편과 y절편이 주어졌을 때 식은 a분의 x 더하기 b분의 y는 1이 되는 거겠지. 자, 이 두 개에다가 집어넣으면 돼. 그러니까 x절편, y절편이 주어졌을 때는 여기에 넣는 게 낫고요. 두 점이 주어지거나 기울기와 한 점이 주어지면 여기에다 대입하는 게 가장 좋은 거야, 얘들아. 자, 그러면 우선 이렇게 A, B라고 하는 0,4와 2,0을 지나는 직선은 x절편이 2이기 때문에 2분의 x 더하기 4분의 y는 1이라고 식을 세울 수 있고요. 두 번째, y절편이 0,3이고 x절편이 6,0인 이 직선은 6분의 x 더하기 3분의 y는 1의 형태라고 하면 되겠죠. 자, 어쨌든 2라는 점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2라는 점의 좌표는, 자, 여기에다가 4를 곱하면 2x 플러스 여기다가 4를 곱하면 2x 더하기 y는 4라고 하는 첫 번째 직선이 나오고요. 두 번째, 여기에다 6을 곱하면 x 플러스 2y는 6이 되는 거죠. 자, 연립해보자. 2x 더하기 y는 4, 2x 더하기 4y는 12 빼주면 마이너스 3y는 마이너스 8이 되다 보니까 y는 얼마가 돼야 돼? 3분의 8이 되는 거야. 자, 3분의 8을 여기다 집어넣자. x 더하기 3분의 16은 6. 즉 x는 얘는 3분의 18 마이너스 3분의 16이니까 x좌표는 3분의 2가 되는 거지요. 자, 이렇게 2라는 점 3분의 2, 3분의 8까지 갖다 놨어. 그러면 저 사각형을 한번 선생님이 그려볼게. 사각형이 E, 그리고 여기는 B, O, C가 되겠죠. 이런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준다? 그렇지, 삼각형 두 개로 나눠주는 거야, 얘들아. 이렇게 삼각형을 두 개로 나눠주면 COE라는 삼각형은 이 밑변의 길이가 얼마가 돼야 돼? 3. OB라고 하는 이 삼각형은 밑변의 길이가 얼마? 2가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COE, 2라는 점의 좌표가 3분의 2, 3분의 8이기 때문에 이렇게 내리면 여기가 3분의 2니까 이 길이가 3분의 2가 되는 거야. 이 점의 무슨 좌표가? X좌표가. 그리고 이 점의 Y좌표가 여기가 3분의 8이니까 높이가 3분의 8이 되는 거죠. 삼각형 OCE의 넓이와 내가 원하는 삼각형 EOB 두 삼각형의 넓이를 더한 게 우리가 원하는 사각형의 넓이가 되는 거고요. OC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3분의 2 더하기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3분의 8이 되겠죠. 여기서 약분하지 말고 약분 1 그러면 3분의 3 더하기 3분의 8이다 보니까 3분의 11이 우리가 원하는 넓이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해갑니까?